K메디 실크로드 중심대학 대구 한의대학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2025학년도 신입생 입학 전형에 합격하였으므로 이에 본 대학교 입학을 허가합니다.
선, 서, 한의예과 이재훈 외 1820명.
한국과 자국에서 K-메디 전문 인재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들과 함께 Let's give it up, live it up, baby. 이제 우린 한의대인.
글로컬 대학 30 사업에 따른 재학생들의 학교 생활 혜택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봉사활동 첫날 구하라 국립의대에서 간단한 환영식을 진행했었고요. 환영식이 끝난 후 학교의 실습실과 같은 시설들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어 너무 영광입니다.
우리 후배님의 이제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며 다시 한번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실 제가 졸업생으로서 너무 나이 차이가 많아서 오늘 저희 그 입학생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하는 고민도 조금 했지만 이 대학에 이제 첫걸음을 내디디신 저희 신입생분들이 상상하는 모든 일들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대학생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신입생 중에서 있을까요? 바로 제가 일단 선물 하나 받아가세요. 네.
상당히 여러분들 그 좋은 그 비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서 정말 멋진 대학으로.
학교 안에 힐링 장소가 있나요? 오르막 너무 힘든데 지름길이 없나요? 축제 연예인 누구 와요? 뭐 이런 가벼.